장군이 대야성을 점령함으로써 신라의 수도인 금성을 공격하는 일이 매우 수월하게 되었소. 신라는 우리와 고구려의 공격을 동시에 받게 되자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오. 현재 고구려는 하슬라를 향해 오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 신라는 하슬라에 있던 병력을 철수하여 죽령 쪽으로 내려오고 있다고 하니 장군은 관산성을 통해서 죽령으로 가시오. 죽령에서 내려오고 있는 신라의 원군을 막는 동안 계백 장군을 위시한 나머지 병력은 양주로 진군해서 금성을 고립시킬 것이오. 장군은 신라의 공격을 막은 후 재빨리 후퇴하여 고구려 병력과의 충돌을 피하시오.
삼십 분 동안 적의 공격으로부터 아군 진영을 보호한다. 디펜스네 완전. 철강은 없나? 음, 이 철강 있네. 자원도 많고 철강도 주고 괜찮은데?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요사도 있네. 뭐야 이게? 아, 이런 기술이 있다니. 신기하구만. 오, 여기 좋아. 멀티. 오, 이런데 나이스죠. 자리 좋은데? 자, 여기 지을게요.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입니다.
자, 궁수런을 지어볼까요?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입니다.
궁수런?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입니다.
결국엔 철강이 문제일 것 같은데. 자, 수송선. 언덕 같은데 철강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바로 이제 아구간을 지어주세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맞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좋네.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입니다.
자, 이제 선도병을 뽑아주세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공격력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갑옷 업그레이드를 해주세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일단 더블유. 뭐 없나 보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허, 여기
건물을 다 지어버렸구만이라.
이럴 수가. 헐. 일로 와야겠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건 이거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와, 맞네. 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창고 하나 더 지어주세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도 이제 진격을 해도 될 것 같은데. 꽤 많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진격을 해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뚫겠는데 그냥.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뭐 본진까지 왔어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쉬운데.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자, 한 번 더 짓고 이것도 한 번 짓고.
곡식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진격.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니라고? 여기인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없나 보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없고, 자, 여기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많다 많아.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인가? 여기 더 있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다 끝난 것 같은데?
창고가 필요합니다.
더 있다고요? 어디 있을까요, 더? 없는 것 같은데. 밑에?
창고가 필요합니다.
아니, 없는데. 오인? 이거 없는데?
창고가 필요합니다.
음, 이거 치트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삼십 분은 언제 기다려? 아니, 이십 분은 언제 기다려? 다 없는데? 치트 써야겠다. 다 잡은 것 같은데. 없는데? 아, 이거 기다려야 되나 보다. 아, 치트를 쓸게요.
창고가 필요합니다.
이 치트키가 뭐지? 어... 초전박살. 십, 어... 초전박살.
후퇴한다! 우리의 임무는 여기까지다! 신속히 후퇴하라! 금송 쪽에 있는 계백장군의 부대와 합류한다!